상산 개운 명리입니다. 오늘은 불을 뿜는 적토마 병오일주 이야기입니다. 십이운성으로 제왕을 깔았고요. 정말 세다는 거죠. 자기 기운이. 십성으로 겁재다 그러면은 경쟁성, 투기성, 그리고 도둑놈 기질이 있다는 뜻입니다. 천간과 지지가 전부 불입니다. 그러니까 큰 불덩어리인 거죠. 겁재에 제왕에 큰 불덩어리에 얼마나 세 보이겠습니까? 진짜 무섭습니다. 눈이 부시고 뜨거워서 옆에 못 갈 것 같지 않습니까? 간여지동 일주 중에 킹 중에 킹입니다. 그런데 제가 아는 언니는 진짜 사람 좋습니다. 솔선수범하고 그리고 겁재일주인데도 순딩순딩해 보이고 착하고 성실하고 의리 있고 책임감도 강하고 진짜 쪼잔하지도 않고 이쁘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반전의 매력이 있어요. 어느 날 같이 일을 해보니까 손도 크고 일도 잘하고 걷어붙이고 진짜 몸 사리지 않고 열심히 일합니다. 그런데 이제 어떤 같은 일을 추진하고 일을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제가 딱 압도당하는 걸 느껴요. 일할 때는 막무가내로 그 추진력이 있고 자기 힘으로 그냥 제압하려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그 자신의 일 방식에 자신감이 있고, 그러니까 거기에 옆에 있는 사람들이 그 카리스마에 좀 뻥 찌는 거죠. 당황하는 거죠. 이제 그제서야 제가 그 언니의 사주를 봤거든요. 저는 식신일주인 줄 알았습니다. 그랬더니 병오일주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았습니다. 그 카리스마의 정체를요. 그 속마음을 지장간으로 보면 다 큰 불 작은 불인데 그 사이에 상관 기토가 끼어져 있거든요. 그 상관이 문제입니다. 입에서 불을 뿜는 것 같습니다. 일할 때요. 그 상관은 흉신이죠. 정관을 칠 수도 있고 그 야당성 말로 다 까먹는 거잖아요. 그 언니가 프리랜서로 요리를 하는 일을 하는데 그 직장에 가면 그 사람들하고 진짜 트러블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트러블을 일으, 그 당사자들이 정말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아, 언니의 이런 부분이 병오일주의 이런 상관적인 부분이 그런 트러블을 일으키겠구나, 그런 거를 느꼈습니다. 그러니까 직장을 다니기가 힘들겠죠? 병오일주들은 상관 기토 때문에 자영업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또 병오일주 입장에서 정관, 남편은 물인데 불이 이렇게 큰데 물이 앵간히 들어와서는 이 병오일주의 불을 어떻게 못 해봅니다. 극하지 못한다는 것은 정, 이미 정관이 아니라는 뜻이지요. 그러니까 남편이 별 볼 일 없다. 직장이 별 볼 일 없다. 정관이 남편이고 직장이니까요. 정말 병오일주는 걷어붙이고 솔선수범해서 몸을 사리지 않고 열심히 일합니다. 근데 왜 직장 생활을 못하냐. 그 오중, 오중에 기토 때문에, 상관 때문에, 자기 그런 성질이 있기 때문에 그 말다툼도 하고 이, 이 사람은 의도는 그게 아닌데 오해를 계속 삽니다. 그리고 오해를 사면 이 사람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입에서 불을 뿜는다니까요. 그래서 그 직장 생활이나 단체 생활은 맞지 않습니다. 그런 병오일주가 여자가 남자 배우자를 고른다면 아까 정관 말씀드렸죠. 정관이 와서 이 불을 극할 수 없으니까 이미 정관의 모습이 아니다. 거기다가 오중 기토, 상관이, 상관의 모습이 있으니까 상관은 남을 가르치려고 하는 거잖아요. 절대 질 수 없다. 그런 뜻이죠. 또 거기다가 병오일주는 양인입니다. 양인은 그 양을 잡는 칼을 가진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을 원하겠습니까? 정인, 정재일주, 좀 쪼잔하다, 직장생활 하겠다, 나는 푼푼이 벌겠다, 그런 남자를 절대 눈에 차지도 않죠. 카리스마 있고 남자다, 막 이런 남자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는 언니의 남편은 갑신일주더라고요. 갑신일주는 편관일주고 진짜 한 카리스마 하잖아요. 남자다, 그런 사람이죠. 그리고 그 삶이 만만치 않은 일주죠. 한번 사업을 해서 망해야 된다. 뭐 직장으로는 군인 경찰이나 해야 된다. 그런 사람이잖아요. 그 언니의 남편분도 갑신일주의 삶을, 편관일주의 삶을 그대로 살고 있더라고요. 그건 그렇고요. 병오일주는 불덩어리니까 얼마나 힘이 세겠습니까? 그 운동성이라는 것은 엄한 길로 가면은 진짜 생뚱맞은 길로 가겠지만 그 힘을 제대로 쓰면은 끝내주겠잖아요. 그런데 겁재일주 속에, 겁재 속에 또 상관이 들어있어요. 겁재 상관은 만만치 않은 거예요. 겁재는 도둑놈이고 상관은 야당성이잖아요. 어디로 튈지 모르는 거죠. 그 불덩이가요. 방향을 잘 정해서 그 에너지를 팍 썼으면 대박, 반대로 갔으면 쪽박. 그리고 겁재 양인들은 진짜 몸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몸빵이 잘 되는 거죠. 머리를 쓰려고를 별로 안 해요. 그 인성이 잘 이렇게 그 합의되었으면 또 모르지만요. 근데 지장간에도 인성이 없고 비견겁재 상관이 있고요. 또 옆에 글자가 인성이 온다고 해도 그렇게 좋은 관계로 그렇게 합의되진 않습니다. 같은 양인이라도 무오일주는 머리가 있는 양인이잖아요. 그러니까 무오일주는 의사도 많습니다. 그런데 병오일주는 인성을 어떻게 합도 못하고 지장간에 숨어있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배움이 없는, 인성이 없는 양인은 미용사, 뭐 칼 들고 있는 거, 요리사 그런 거를 주로 합니다. 양인은 무기 드는 직업이잖아요. 요리사, 뭐, 뭐 경찰, 군인도 무기가, 무기를 들고 있는 거죠. 미용사라든지 재단사라든지 뭐 가위 칼 들고 있는 거예요. 바늘이라도요. 이렇게 엄청난 불덩어리이기 때문에 정관이 뭐 물을 좀 짝지 풀어도 어림 택도 없습니다. 없습니다. 그러니까 남편 구실을 못하는 거예요, 정관이. 근데 이럴 경우에는 그 불기운을 조금 살짝 빼주면 좋잖아요. 그 빼주는 기운이 자식입니다. 토. 자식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모릅니다.
제가요, 그분이 너무 싹싹하고 진짜 자식한테 너무 헌신적이고 그래서 처음에는 식신일주인 줄 알았다니까요. 사람이 참 책임감 있고 멋져 보입니다. 그러니까요. 그 불덩어리니까, 큰 불덩어리니까 무슨 일을 확 추진하면 되잖아요. 돈을 확 추진한다든지 뭐. 근데 그 가운데 있는 기토 상관 때문에 그 병오일주들은 굴곡진 삶을 삽니다. 일단 직장 다니기가 힘들어요. 사람들하고 말다툼하고 오해를 막 받고 막 그런 일이 많습니다. 남편하고도 마찬가지고 남편이 힘을 못 써요. 그러니까 남편이 남편 구실 못하니까 자식을 사랑하면 내가 그거를 걷어서 먹이고 이렇게 해야 된다는 결론이잖아요. 그리고 간여지동으로 두 개 글자가 겹쳐 있다 보니까 좋으려면은 두 배로 좋고 나쁘려면은 두 배로 나쁜 겁니다. 그러니까 나쁠 때 더 나빠지겠잖아요. 좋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병오일주 특징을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양을 잡는 칼을 가진 양입니다. 그 무기를 지닌 직업을 하면 좋겠죠. 그리고 자기 주관이 뚜렷하고 고집이 장난 아니기 때문에 자영업을 하는 게 좋습니다. 직장 가도 그만두고 나오겠죠. 그러니까 서비스업, 고개 숙이는 거 못하고요. 그리고 배우자 복도 없습니다. 간여지동의 특징이 그거죠. 근데 그 중에 특히 그렇습니다. 그리고 식상 자식은 그 화의 기운을 빼주니까 길하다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중년에 수술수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양인은 되게 밥도 잘 먹고 건강하잖아요. 그렇다고 건강을 자신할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한 방에 훅 갈 수가 있는, 있을 수도 있다. 이런 양인성이 있기 때문에요. 과격하니까. 그리고 인성은 그냥 사예요. 없습니다. 그냥 기운이 굉장히 약해요. 그러니까 무기를 가지고 있는 직업이긴 한데요. 인성, 자격증, 공부를 통해서 그렇게 무기를 휘두르는 직업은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병오의 입장에서 재성은 돈은 경금인데 싹 녹아버리겠죠. 불이 너무 강하니까요. 그러니까 병오일주는 돈 씀씀이도 굉장히 큽니다. 잘 씁니다. 별로 나만 하는 게 없어요. 또 일주 자체가 겁재일주니까 돈이 나만 하겠습니까? 한 방에 다 날릴 수도 있고 한 방에 내가 확 다 가져올 수도 있는데 그냥 확 다 가져오길 바랄 뿐입니다. 가난할 가능성이 많으니 대비하시라, 주의하시라, 이런 일주입니다. 병오일주 이야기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